안녕하세요. 노랑풍선입니다. 오늘은 클레이가 죽죽 잘 늘어나고 부드럽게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. 준비물은 이런 하비클레이나 아이클레이, 솜사탕 클레이 중에 하나를 고르시면 되고요. 그리고 또 풀이 필요해요. 풀. 물풀은 안 돼요. 그 다음에 드라이기가 필요해요. 자, 그러면 먼저
나왔는 잡지.
잠시만요. 풀을 좀 떼줄게요.
어이구야. 이런 건 이제 사진은 사실 고정이 좀 되겠다. 그렇게 많이 하진 않았지만. 그래서 뭐 목도리 맨날 이런 거 약간 이런 입고 다니지 말고 좀
풀을 클레이랑 같이 주물러 주세요. 어차피 손에 묻어도 클레이가 다 떼질 거니까 상관없어요.
한 번도 입은 적이 없잖아. 내가 이때까지 뭐 돈을 벌어서 뭐
그래도 돼. 우리는 내한테 해준 것도 없는데 뭘 바래.
비닐 같은 거 있잖아. 바람을 막아주는 것들.
있다. 뭘 또 사가라 말해 이것까지 뭐.
아니, 하나 사주고 싶어서 가는 거지. 아들내미 나는 이런 거 한다.
그 다음에 클레이를 동글동글하게 만들어주세요.
왜 가?
가야지. 내 일도 있고 뭐.
가야지.
주름이 많아도 괜찮아요.
이것도 싫다 하지, 저것도 싫다 하지.
자,
뭐 맛있는 거죠? 스케줄 때문에 또 가봐야
이제 드라이기로 이제 해줄게요. 자, 이제 이거를 이렇게 조금 이렇게 만져보면 끝을 쓰다듬어주면 엄청 부드러워요. 그리고 손톱을 이렇게 조금 해도 부드럽고요. 이렇게 잘 늘어져요. 이때까지 노랑풍선이었습니다. 안녕. 아, 출처는 저예요.